네, 이번에는 이제 바벨 컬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지, 이지 바벨이 있어요. 이지 바벨로 이제 이용해서 이제 이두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이지 바벨은 보통 좀 손목이, 어, 손목의 안정성을 주기 때문에 이지 바벨을 그냥 이용하는 거고요. 어, 이렇게 바깥쪽으로 잡으실 수가 있고 안쪽으로 잡으실 수가 있단 말이죠. 예. 그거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는데, 안쪽으로 잡을수록 이두의 이제 바깥면이 되시는 거고, 넓혀 잡았을 때는 더 이두의 안쪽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그냥 중간 위치로 잡으실, 잡을 거고요. 중간 위치로 이런 식으로 잡아서 운동을 할 겁니다. 중요 포인트는 이제 이 팔꿈치의 위치인데, 팔꿈치가 얘가 이렇게 뒤로 가 있냐, 아, 앞으로 가 있냐, 내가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저는 약간 이제 갈비뼈 쪽에서 붙여서 약간 이렇게 앞에다 둘 거예요. 앞에다 둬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이두근을 수축해주면서 운동을 할 겁니다. 어, 주의점은 이제 몸이 너무 흔들리지 않는 범위를 설정해 주시는 거예요. 이제 이게 지금 가벼운 무게긴 한데 더 엄청 무거워진다. 그때는 몸을 좀 써서라도 그 팔을 접어주는 식의 운동을 해주시는 게 맞아요. 예, 근데 그 전에 몸을 먼저 많이 쓴다, 가벼운데도 많이 쓴다, 어, 그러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먼저 포인트를 좀 찾는 게 먼저 이제 중요하십니다. 포인트 찾고 그 다음에 이지바벨이 제대로 수행됐을 때 무게를 올려서 어, 약간의 이제 몸을 써서 같이 올려주신 식의 운동을 해주시는 게 맞고요. 중요한 거는 딱 두 가지. 등을 잡냐, 등을 잡았고 팔꿈치 위치가 잡혔으면 거기서 이제 성공이에요. 그런 다음에 팔만 이제 움직여 주시면 되는 거고, 지금 제가 가만히 서 있는 것 같지만 등을 이게 뒤로 잡고 있단 말이에요. 어깨를 잡기 위해서 등을 잡아 놓고서 등을 고정해서 팔을 계속 접어주시는 거예요.